자, 자율연습도면 14-2번 CAD 고인물 채널의 기초편 마지막 도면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쉼없이 달려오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또 감사하기도 합니다. 자, 태극기는 영국 국기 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가로 대 세로의 비율이 3대 2입니다. 그래서 가로가 720mm로 동일한데 세로가 조금 길이가 커졌어요. 그래서 우리가 무브나 미러 명령을 쓸 때도 조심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국기가 발전한 만큼 이것도 상당히 좀 복잡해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 국기랑 다르게 1.4선의 선홍색 이 대각선 대칭선이 있다라는 거를 미리 염두에 두고서 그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절대좌표는 없으니까 일단 외곽선을 그리는 게 첫 번째가 되겠습니다. 자, REC 명령어 입력하셔가지고 제가 이쯤에서 시작할게요. 자, 그래서 가로 720 탭, 그 다음에 세로가 480 하고 엔터. 그래서 제가 CAD 고인물 채널에서 처음에 이 영상으로 소개시켜 드릴 때 어떤 설명도 없이 2분 안에 이제 그려놨는데 거기에 살을 붙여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LT 명령어 입력하시고요. 왜 입력하겠습니까? 로드해야 되니까요. 센터를. 자, 확인, 확인, L, 엔터, 끝점, 끝점. 그리고 이걸 미러로 하셔도 되고 그냥 L 명령어, 이거, 이거. 그리고 두 개밖에 없으니까 선택하셔서 선홍색, 그리고 여기에 센터, 이렇게 하셔도 되는 거죠. 자, 잘 나오네요. 선종류 축척이 1대에도. 그럼 놔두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중앙을 구성하고 있는 태극무늬를 그리는 게 좀 더 낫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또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할 객체가 되기 때문에, 자, C, 스페이스바, 자, 교차점이나 중간점 다 똑같습니다. 또는 기하학적 중심까지 다 똑같아요. 이게. 자, 클릭하시고 반지름이 120인 원을 크게 그려놓습니다. 그 다음 이 태극 문양 빨간색과 파란색이 만나는 곳, 참 이게 이 태극기의 절정에 해당한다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어떻게 그리느냐? 대각선을 그려놨기 때문에 이걸 참조선으로 활용해서 C 스페이스바 두 점 옵션 분명히 쓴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서클 명령어 3주차에 할 때, 아, 4주차였죠? 자, EP 엔터. 그래서 여기 두 점을 교차점에서 중간점까지 이렇게 찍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미러로 잘 안 돼요. 이상하게도. 그래서 이거 다시 선택하셔가지고, 자, CC 카피 교차점에서 이쪽 중간점까지 하면 이런 모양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원을 여기 수평 방향으로 작성한 사람도 있는데 그건 우리 태극기에 대한 모독이 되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대각선이 있기 때문에 트림 명령어로 자, 빨간색 영역에 해당하도록 이 부분을 지워줄 거고, 자, 이 아래쪽도 지워줄 겁니다. 자, 그럼 남는 데가 없는지 잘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 부분. 자, 되셨다면, 자, 나중에 solid 패턴은 채우시는 게 좋습니다. 영국 국기에서도 그렇게 했었죠. 왜냐면 여기 건, 곤, 감, 리에 해당하는 부분이 막대가 3개, 4개, 5개, 6개로 분리가 돼요. 그래서 해치가 미리 칠해져 있으면 여기서 OSNAP이 잘 뜨지 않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왼쪽 여백 쪽에서 제가 고인물 채널 처음 소개시켜 드릴 때 했던 것처럼 자, REC 명령어로 이 막대 가장 긴 거를 하나 그리는 게 좋은데, 가로의 길이가 잘 보시면 여기 20으로 되어 있고 세로의 길이가 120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이걸 기준으로 한다고 해요. 자, 그래서 여기 여백에서 한 점 찍고 오른쪽 위로 가는 척 하면서 여기서 다들 많이 틀리세요. 자, 가로가 20이고 탭 세로가 120으로 만들어 두면 조금 더 편해요. 예, 가로로 긴 것보단 세로가 긴 게 여기선 편합니다. 왜냐면 가로 대 세로의 비율이 3대 2라서 이쪽으로 이동시키고 또 rotate 시키고 미러 시키고 할 때 이 원본 객체가 세로인 게 사실은 좀 더 편하더라고요. 자, 선택하시고 무브 명령어로 중간점, 기본점을 찍고 어디까지 가냐면 이 태극 문양과 대각선이 만나는 곳, 바로 이 지점까지 이렇게 확대해서 갖다 붙입니다. 자, 그 다음이 헷갈리실 거예요. 그 다음이. 예, 그 다음이 고인물 채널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랑 조금 다르긴 하니까. 자, 좀 다르게 해야 뭔가 의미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저도 뭐 땅만 파먹고 사는 건 아니니까 다른 방법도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 대각선 방향이 90도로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어 있거든요. 건 부분이요. 막대 3개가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해서 회전시켜야 되니까 rotate 명령어 RT 하시고 기준점은 여기 서로 만나고 있는 점을 일단 찍습니다. 그 다음이 참조 옵션이 들어가야 되는 게 조금 다른데, 저희 학생들한테 이거를 2분 안에 작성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2학기 중급편에 해당하는 모든 과제는 만점으로 제가 해드릴 수 있습니다 했더니 정말 도전해서 그렇게 잘 하더라고요. 자, 고인물 채널의 다른 곳에서도 그 영상을 보셨을 거예요. 저는 여기서 참조 옵션 들어가려고 했는데 그들만의 스타일로 이렇게 찾았어요, 그냥. <laughs> 그래서 이게 맞나? 내가 알던 방법이 아닌가? 아, 나는 정말 고인물이구나. 아, 그런 문화적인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우리가 확실하게 직관적으로 하시고 싶다면 고인물인 저의 얘기를 듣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 기본점 찍었으니까 여기서 참조 옵션 R 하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다시 이렇게 돌아오는 것처럼 보일 텐데, 우리 이거 헷갈리지 말자고 했었죠.
지금으로부터 세 개의 점을 더 찍어 나갈 겁니다. 그래서 두 번째 점은 사실상 첫 번째 점이기도 한데 이 교차하고 있던 처음의 점을 다시 한번 찍어주세요. 여기요. 접점으로 뜨는데 접하기도 합니다. 근데 확실하게 찍고 싶다면 Shift 오른쪽 클릭 I 하셔가지고 여기 교차점을 찍어 주십시오. 그래서 클릭합니다. 그리고 이 막대의 왼쪽 중간점을 클릭하면 직교점도 뜰 텐데 같은 점이에요. 자, 객체 스냅은 예전에도 5주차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같은 점에서 객체 스냅이 여러 개 겹칠 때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이니까 아주 자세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직교점 찍어도 돼요. 자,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회전하는 방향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결국에 여기하고 일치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쪽을 찍지 않고 마지막 점은 저쪽을 찍어야 이 태극 문양 바깥쪽에 막대기가 그대로 유지되는 걸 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끝점 클릭하시면 이렇게 직각 방향으로 실제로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 자, 지금 60만큼 떨어져 있어요. 60만큼. 그래서 여기서 M 스페이스바 무브 명령어 교차점에서 우리가 어디로 갈 거냐면 지금 F8 직교 모드가 꺼져 있을 거기 때문에 이쪽으로 가는 척 하면서 60이라고 입력하고 엔터 땅 치면 실제로 dist 명령으로 이 교차점에서 이쪽 직교하는 점까지 찍었을 때가 정확히 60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직교 모드를 해제했을 때도 무브나 카피의 기본점에서 이동 거리는 이렇게 쉽게 가능하다라는 거. 자, 이렇게 해놓고 나면요. 자, 이걸 클릭해서 카피 명령으로 끝점에서 일단 끝점으로 하세요. 자, 근데 이 사이가 벌어져 있죠. 그 틈의 간격이 10입니다. 10. 그리고 6개의 막대로 분리될 때에도 그 틈이 10이에요. 자, 그래서 지금은 여기에 겹쳐 있으니까 그러면 이걸 선택하셔가지고 무브 명령어로 이 끝점에서 이쪽 끝점으로 가는 척 하면서 객체선에 떴을 때 10이라고 입력하면 정확히 여기가 10만큼 떨어지는 거죠. 자, 확인하고 싶으시다면 dist 명령으로 딱, 딱 두 번 때리면 10이라고 나와야 됩니다. 그럼 세 번째 건, 두 번째 걸 선택해서 카피 명령으로 이쪽 끝점에서 이쪽 끝점으로 딱 복사하면 세 개가 만들어집니다. 스페이스바 눌러서 명령어 종료하시고요. 자, 그러고 나면 자, 건에 해당하는 부분이 하늘이죠, 하늘. 예, 건에 해당하는 부분이 나왔으니까 이것만 윈도우로 선택하셔가지고 미러 명령어, 이제 의견이 분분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은 이쪽을 먼저 합니다. 이상하게도. 자, 그래서 여기 4분점 찍고 위에 중간점 찍고 원본 객체 안 지우고 이렇게 남겨놓고요. 여기 간격이 10만큼만 떨어지면 되기 때문에 이 대각선을 offset을 5씩 해도 좋고요. 자, 의견이 분분하다는 건 이제 그런 부분에서 자기 스타일, 성격대로 달라진다라는 걸 뜻해요. 자, 여기를 서클 명령어로 저는 클릭해서 반지름이 5인 원을 그려놓으면 이쪽 끝이, 끝에서 끝까지가 지름이 10이 되니까 이렇게 만들어 놓고 L 명령어 입력해서 교차점, 그리고 여기 직교점, 그리고 스페이스바 정리. 그리고 여기 또 새로 그릴 거냐 그러지 마시고 선택해서 카피 명령어로 이 교차점에서 이쪽 교차점까지 딱 만들어 두는 거죠. 그럼 얘는 사실상 역할이 끝났기 때문에 선택해서 지워 주시고요. 그리고 트림 명령어로 이 부분을 그냥 이렇게 날립니다. 자, 자신 없으면 한 칸씩만 클릭하세요. 그리고 나중에 이거는 검은색의 해치로 채울 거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선택하셔가지고 미리 선택하셔서 J라는 명령어 입력하시면 조인, 우리 배운 적 있잖아요. 이게 지금 rectangle P라인으로 그려놨기 때문에 분리가 되긴 했지만 두 개의 객체를 딱 선택하면 조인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J 스페이스바 하면 화면상의 변화 없지만 일부분만 선택하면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선택해서 J 스페이스바. 이건 solid를 쉽게 칠하게 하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거 두 개 선택하셔가지고 이쪽 끝부분으로 카피를 하는 거죠. 자, CC 스페이스바 끝점, 이쪽 끝점으로. 그러면 이게 사각형이 세 개가 겹치게 되는데 이 중간 부분만 딱 선택을 하시면 그리고 지워주시면 이렇게 남아요. 됐죠? 예, 감에 해당합니다. 감. 그래서 여기 완성을 했으니까 기왕 건 3개의 막대로 돼 있지만 이쪽 곤에 해당하는 부분은 막대가 4개로 되기 때문에 6개짜리를 만들어 놓고 나면 나중에 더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오른쪽 것만 선택하셔가지고 미러 명령으로 이 중간점을 가셔도 되고요. 이 원의 오른쪽 4분점을 대칭선의 첫 번째 점으로 지정하셔도 됩니다. 자, 4분점에서 이쪽 4분점으로 빵. 그래서 원본 객체 안 지우고, 자, 그러면 6개로 분리가 되면 되기 때문에, 자, 이거 선택하셔가지고요. 카피 명령어 감에서 했던 부분을 그대로 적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두 번째 걸로. 그래서 여기 겹쳐 있으니까 클릭해서 이 사각형만 지운다. 그러면 리에 해당하는 부분은 끝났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하느냐? 간단하죠. <laughs> 여기 윈도우로 선택하셔가지고 MI 엔터, 이쪽 4분점에서 이쪽 중간점으로 딱 하시고 원본 객체 안 지웁니다. 여기는 중간에 막대만 분리가 되어 있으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뭐 여러 가지 의견은 분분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자, 그래서 저는 이거를 지워 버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지우려고 해요. 네, 이렇게 지웠어요. 그리고 이거 두 개를 여기서 미러 명령으로 왼쪽 중간점에서 이 원의 왼쪽 4분점으로 하면 그냥 그대로 교체가 되는 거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새롭게 rectangle을 그려서 트림 명령을 사용해도 좋지만, 기왕 우리가 편집 명령어를 여러 가지 배웠으니까 어떻게 하면 이 도면을 분석해서 가장 빠르게 작성할 수 있을까, 그런 건 전부 여러분에게 고스란히 시간상의 이득으로 돌아갈 것이고, 이게 발전하면 발전하고 누적되면 누적될수록 여러분들은 어느 산업체에서 일하시는지 간에 퇴근을 빨리 하실 수 있겠죠. 그러나 속도는 잘 조절하시길 부탁드리고요. 자, 그래서 저희 학생들에게는 해치로 이거 굳이 채우지 말자라고 하는데 기왕 하는 거 이 연습 도면처럼 할게요. 왜? 태극기처럼 안 보이니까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세 개의 객체를 선택하고 H 명령어로 추가 객체 선택을 한 상태인데 이걸 solid로 이렇게 변경을 해 보겠습니다. Solid. 그리고 확인 버튼이 뜨면 좋은데 이게 간혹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대각선 방향으로 되면. 자, 그러면 그냥 추가 점 선택 우리 자주 사용했으니까, 자, 추가 점 선택 옵션 클릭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닫혀진 객체가 정말 많습니다. 그쵸? 자, 그래서 여기 클릭, 그리고 여기 네 군데가 있어요. 클릭, 이쪽 클릭, 이쪽 클릭, 그리고 스페이스바 두 번 땅땅 하시면 흰색으로 채워질 텐데, 일단 이걸 클릭해서 위쪽에 빨강색 문양을 나타내야 되니까 빨강색으로 바꿉니다. 이렇게 바꿨으면 미러 명령어 쓰면 될 것 같잖아요. 그런데 그렇지가 않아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이거 한번 선택해서 미러 명령으로 이렇게 돌려볼까요? 여기 끝점, 아니 중간점에서 이쪽 끝점으로 방향이 일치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선택해서 rotate 명령어로 기준점을 중간점으로 지정하시고 180도만큼 회전 복사하면 돼요. 그래서 C 옵션 스페이스바 180 엔터 누르면 빨간색이 그대로 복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해서 파란색으로 바꿔주셔도 되고, 자, 이 방법이 불편하다면 대각선 때문에 우리가 찍는 것이 상당히 많은데 저는 이렇게도 하니까 또 잘 되기도 하더라고요. 무슨 얘기냐면 H 명령어 추가 객체 선택, 다시 한번 이 부분을 선택을 해볼게요. 간혹 안 될 때도 있는데 마지막이니까 한번 해보는 겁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 눌러서 여기를 개별 해치로 제가 바꿔놓고 solid 미리 보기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일단 다 칠해져요. 이게 분리되면 더 좋은데 일단 마음에 드니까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해치를 승인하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하나로 객체 선택되네요. 아, 안타깝습니다. 예, 뭐 막말로 뻘짓했네요. 죄송합니다. <laughs> 자, 그래서 제가 권장해 드리는 방법은 잠깐 이거를 무브 이쪽 끝에서 이쪽 끝으로 해주시고, 이걸 다시 한번 H 명령어 추가 점 선택으로 위에 아래 찍고 개별 해치 작성 체크해 놓고 확인 버튼 누르면 아까와 동일하지만 위에 걸 클릭해서 빨간색으로 빵, 그리고 아래 거 클릭해서 파란색으로 빵. 그리고 얘는 역할 다 이제 끝난 것 같지만 선홍색의 선이 안쪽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여기 아까 조인 명령으로 다 묶어놨거든요. 이거 한 방에 할 수가 있습니다. 개별 해치로 나오긴 하겠지만 이렇게 다 선택을 해서 H 명령어 들어가도 좋고요. H 먼저 입력하시고 그리기 명령어니까 추가 객체 선택해서 하나씩 하나씩 하지 마시고 점 선택하지 마시고요. 왼쪽 건에 해당하는 거, 자, 곤에 해당하는 거, 감에 해당하는 거, 그리고 이쪽은 걸치기로 이렇게 6개의 막대 선택하고 스페이스바로 두 번 땅땅 누르면 이렇게 바뀔 거예요. 자, 이게 검은색 배경이니까 흰색으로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동영상에선 개별 해치를 돼버렸네. 이거 어떡하지? 죄송합니다. 한 방에 바꾸려고 했는데. <laughs> 자, H 명령어 다시 할게요. 자, 개별 해치 작성 풀게요. 객체 선택하고, 자, 이만큼. 자, 여기 선택하고 여긴 걸치기, 그리고 이쪽도 걸치기는 가능하겠네요. 그래서 스페이스바 두 번 땅땅. 예, 흰색으로 나오는데 이거 한 번만 딱 선택하면 개별 해치가 아닌 전체 해치가 선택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색깔을 바꿀 때 색상 선택해서 검정색이 없어요. 왜냐면 검은색 배경에서는 흰색으로만 나옵니다. 그럼 흰색으로 놔두시면 안 되겠죠. 태극기인데. 예, 색상 선택 눌러주시고 여기서 가장 검은색에 가까운 색, 바로 이 색을 250번 색이라고 부르는데, 자, 더블 클릭하시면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태극기처럼 안 보인다면 다른 팁을 말씀드릴 테니까 선홍색의 선은 지워도 되지만 자율 연습 도면이니까 선홍색의 1.4선으로 표현하는 게 사실은 좋긴 하다. 그래서 이거 1.4선 선택하셔서 무브 명령어로 입력하시고 끝점에서 이쪽 끝점으로 갖다 두는 거죠. 그리고 아래로 바뀌는 게 사실은 좋긴 합니다. 태극 문양은 소중하니까요. 자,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 왼쪽에 그려놓은 태극기랑 왠지 다른 느낌이 들 거예요. 예, 진짜 기분 탓입니다. 왜냐면 CAD는 여태까지 우리 시력 보호를 위해서 검은색의 배경으로 되어 있어요. 조금 복잡한 말이긴 하지만 모니터에서 검정색은 뭘 뜻하냐면 빛이 하나도 나오지 않는 색이에요. 흰색은 모든 빛이 다 섞여 있는 거고요. 즉 모니터는 빛의 삼원색을 사용하는데 RGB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Red, green, blue. 이 세 가지 색광의 삼원색이라고도 하는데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 물감이랑 다르게 모니터에선 하얀색으로 표현되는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우리 눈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기분 탓이긴 하지만 이걸 진짜로 태극기처럼 보여주고 싶다면 OP 명령어 입력하시고 색상 클릭하고, 자, 균일한 배경을 여태까지 한 번도 바꾸지 않았는데 검은색에서 흰색으로 바꾸시고 적용 및 닫기 확인 눌러보면 똑같은 걸 볼 수 있고 오히려 훨씬 더 이미지보다 더 멋진 태극기가 만들어지는 걸 볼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선홍색의 1.3선은 지우든지 말든지 그건 여러분 선택에 맡기도록 하고요. 그러나 자율연습 도면이니까 이 대각선으로 대칭이다라는 걸 표현해 주기 위해서 이게 사실은 또 중요한 선이기도 하다. 그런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태극기 그리기 동영상을 거의 완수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여기까지 즐거우셨는지는 솔직히 모르겠어요. 예, 즐거우셨길 정말 간절히 바라고, 무엇보다도 제가 원하는 게 있다면 딱 한 가지인데 여러분들 준비하고 잘 기다려 주십시오. 그럼 우린 어떤 기회가 닥쳐온다고 하더라도 또 어떤 위기가 온다고 하더라도 분명히 잡을 수 있고 극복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14-2번 마지막 도면으로 우리 우러러 볼 수 있는 국기 게양대에 걸려있는 태극기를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원하는 건 여러분들 즐거운 건 차치하고 진짜로 저의 동영상, 이 유튜브 영상이 여러분들의 CAD 실력 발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정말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대단원의 이 기초편 AutoCAD 2022 고인물이 대학생과 입문자에게 바치는 이 기초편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고 다시 또 찾아뵐 날이 올 것 같습니다. 겨울쯤에 중급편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재생 목록을 제가 만들어 놓긴 하겠지만 혹시 제가 잊은 게 있걸랑 여러분 개별적으로 유튜브에서 채널과 구독 설정 또는 재생 목록 설정 가능하니까 필요한 부분 또는 약한 부분만 그렇게 따로 목록을 만드셔서 보시는 것도 유튜브를 제대로 활용할 수 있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제안 드립니다. 자, 고생들 많으셨고 앞날에 무궁한 영광이 있길 바라겠습니다. 기초편 마칠게요. 이상 CAD 고인물이었습니다.